자랑 관련해서 영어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중요한 건 이 단어들이 뜻이 조금씩 다 다르다는 거예요. 헷갈리지 않게 영상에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Despite boasting global icons like Lionel Messi and a $2 billion budget, fan turnout is patchy 하다고 했는데, 자, boast 한다라는 건 오히려 좋은 뜻으로 쓸 수 있습니다. 뭔가를 자랑한다, 뭔가를 갖추고 있다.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이야기할 때 많이 쓰여요. Brag 한다 그러면 이거는 늘 나쁜 뜻이죠. Brag은 그냥 자랑질하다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. Brag about 이건 항상 안 좋은 뜻이고, 근데 boast는 조금 긍정적인 의미로 쓸 수 있다. Show off는 좀 neutral해요. 안 좋게 쓰려면 안 좋게 쓸 수도 있고 좋게 쓰려면 좋게 쓸 수도 있어서 얘는 조금은 neutral하다. 이렇게 비교 대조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he's boasting about how much money he has made. 이때는 살짝 자랑을 엄청 하더라 뭐 이런 정도지만 네, 긍정적으로도 쓰일 수가 있다라는 게 밑에 보면 제주 Island boasts beautiful scenery 하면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자랑합니다. 이럴 때 이제 뭐 boast 이런 말을 쓸 수 있다는 거죠. 자, show off가 긍정적으로 쓰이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예가 될 수 있냐면 뭐 예를 들어서 show off your wealth 이러면 야, 나 잘 나가 이러면서 막 돈 자랑하고 이런 건 당연히 안 좋게 해석이 되겠죠. 그러나 show off 예를 들어서 one's skills. 운동선수들이 올림픽에 나가요. 그럼 올림픽에서 뭐 해요? Show off their skills 하는 거죠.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다. 요럴 때 show off를 쓰거든요. 이걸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 없을 거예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쓰일 수도 있는 게 show off다. Brag about은 거의 almost always negative. 그리고 boast는 it can be positive, right? 그리고 show off는 좀 neutral하다. 자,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